로봇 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LG전자 코드제로 알파이브 로봇 청소기 알오팔오더블유케이에이 일 정답입니다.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수행해 집안 구석구석을 완벽하게 관리해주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청소 스트레스를 완전히 해소해줍니다. 특히 자동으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 먼지통 비우기까지 스스로 처리하는 편리함은 손쉬운 청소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큰 만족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화이트톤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집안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고 장애물 감지 센서와 집구조 학습 기능으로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설정해 사각지대 없이 깔끔함을 유지합니다. 앱 연동으로 실시간 청소 상태 확인과 예약 설정도 가능해 바쁜 직장인이나 아이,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집안일이 한결 편해졌다, 발로 느껴지는 깨끗함이 확실히 다르다 라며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임을 입증합니다. 엘지 코드제로 알파이브와 함께라면 매일 청소가 자동으로 유지되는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